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스타워즈 오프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처음에 타이틀을 만들고 글씨가 올라가는 걸 만들고 맨 마지막에 뒤에서 별이 반짝이는 걸 만들겠습니다. 먼저 타이틀은 Media Generator에 Title and Text로 해주세요. 요게 Legacy Text보다 외곽선이 좀 더 진합니다. 베가스 프로라고 써주겠습니다. 엔터 pro 두 줄로 다 써주고 정렬은 가운데 정렬이요. 선택한 다음에 폰트는 티몬으로 해주겠습니다. 티몬. 굵지가 않죠. 이 bold를 체크를 해주세요. 그럼 굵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폰트 색은 투명을 하고요. 이거는 외곽선이 필요하죠. 그 다음에 outline에서 외곽선을 3.5로 다 바꿔주세요. 3.5. 이 칼라는 노란색으로 바꿔주고요. 이때 약간 어두운 게 더 보기가 좋거든요. 이때 RGB를 클릭해서 HSV나 HSL로 바꿔주세요. 그러면은 어둡게 선택하기가 좀 쉽습니다. 그 다음에 처음에는 컸다가 여기 미리 보기에서 이렇게 당겨주세요. 처음에는 이렇게 컸다가 나중에 작아지죠. 여기 보면은 스케일에 Animate를 클릭해 주고요. 커서를 끝으로 보낸 다음에 스케일을 좀 줄여주세요. 이렇게 줄여주세요. 실행해 보면은 10초 동안 작아지면서 갑니다. 이러면은 타이틀은 완성이고요. 그 다음에 글씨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뒤로 가는 걸 해보겠습니다. Media Generator의 Legacy Text, 이번에는 Legacy Text로 하겠습니다. 길어지는 게 약 1분 정도 길이로 하겠습니다. 49, 51분. 그 다음에 Generated Media 클릭해 주고요. 요 위에 보면은 Match Event Length라고 있거든요. 이걸 체크를 해주세요. 그러면은 10초 동안 반복되던 게 여기 점이 있죠. 이게 없어집니다. 다 없어졌죠. 그리고 글씨를 복사해서 Ctrl C, Ctrl V 해주고요. 글씨 크기를 11폰트로 하겠습니다. 11폰트, 글씨체는 나눔 바른 고딕으로 다 하겠습니다. 나눔 바른 고딕. 그러면 이렇게 작아졌거든요. 양쪽이 많이 비죠. 위에 거는 mute로 해놓고요.
양쪽이 많이 비는데 이때 Effect 탭에 가면은 Enable Deform이라고 있거든요. 이걸 해주고 여기 보면은 Compress Horizontal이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Amount를 -1로 다 바꿔주면 거의 꽉 찹니다. 이걸로 해서 거의 꽉 차게 글자 크기를 맞게 해주면 됩니다. 여기서 Edit에서 폰트 크기를 알맞게 조절해 주면 됩니다. 글자 색을 바꾸겠습니다. Properties 탭에서 약간 노란 거, 어두운 거예요. 해주고 밑에서 위로 다 올라가죠. Placement 탭에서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. 그러면은 글씨가 안 보일 때까지. 네, 좌우가 약간 틀어졌거든요. X를 0으로 다 다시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Animate를 클릭하고 커서를 쭉 끝으로 보내세요. 보면은 끝에가 1분이거든요. 원래는 10초인데 아까 요거 Match Event Length를 눌러줘가지고 1분으로 다 됐습니다. 그리고 글씨를 쭉 올려주세요. 끝까지 안 보일 것 같을 때까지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X는 또 틀어졌으니까 0으로 바꿔주시고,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1분 동안 쭉 올라갑니다. 그리고 삼각형 좀 입체적으로 하겠습니다. Video FX의 Picture in Picture 이걸 적용시켜 주세요. 이게 없는 분들은 Video FX에 Deform이라고 있거든요. Deform. 여기 보면은 삼각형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. Picture in Picture에서 여기 보면은 모드가 있거든요. 세 번째로 바꿔주세요. Freeform. 그러면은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입니다. 하나씩. 위치를 맞춰줘야 되는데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. 이때 여기 보면은 미리 보기 위에 보면은 이렇게 격자무늬 있는 거 있거든요. 그리드로 바꿔준 다음에 체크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바뀝니다. 그러면은 위에 거는 위에서 한 번째 이렇게 맞춰주세요. 그리고 밑에 거는 요 끝으로 맞춰주고요. 찌그러지지 않게 잘 맞춰주면 됩니다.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예제 영상처럼 똑같이 됩니다. 거의 완성입니다. 그 다음에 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Media Generator의 Noise Texture, 여기 보면은 Starry Sky라고 있거든요. 이걸 쭉 올려놔 주세요. 길이를 별이 배경으로 계속 깔려 있어야 되니까 요 두 개 합친 거보다 더 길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Generated Media 클릭하고 Match Event Length 클릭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컬러 1은 흰색, 흰색으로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노이즈 파라미터 클릭해서 max 값을 줄이면은 입자수가 작아지거든요. 0.002로 바꿔주세요. 0.002. 그러면 입자가 작아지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이거든요. 약간 키우겠습니다. Video FX의 min and max, min and max를 적용시켜 주세요. 엄청 흐리게 보이죠? 이게 미리 보기를 auto로 다 하면 이렇게 흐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작업할 때는 best full로 놓고 작업하세요. 진하게 보이죠? Min and max 값을 0.01, 0.01로 다 바꿔주세요. 그러면은 많이 작아졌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여기 보면은 bias 값을 줄여주면은 별 개수가 늘어나거든요. 점 개수가 늘어나죠. 이걸 이용해서 반짝반짝하게 하겠습니다. Bias의 Animate를 클릭, 커서를 2초로 다 보내세요. 대략 2초. 밑에 초가 나오죠. 26, 2초. 그 다음에 bias를 줄여주면은 별 개수가 늘어나겠죠. 여기를 복사를 하세요. 컨트롤 C, 대충 2초 근처에 놓고 컨트롤 V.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C, 컨트롤 V. 이거는 잘못. 그럼 끝까지 다 됐죠. 그럼 실행해 보면은 별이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요거 세 개를 합쳐주면 완성이거든요. mute를 풀어주고 요거는 위에 거는 약간 겹치게 하겠습니다. 글자가 사라지기 전에 글자가 나오게 해요. 요 베가스는 약간 더 작게 해줘야 되겠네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실행해 보면은 타이틀이 좀 작아지면서요. 별은 반짝반짝거리고요. 그 다음에 글자들이 올라갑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예제 영상이랑 똑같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